꾸미고 다녀서 나쁠 거 없잖아요. 주머니 사정이 조금 빡세진다 뭐 그 정도인데 꾸준해라. 아, 너무 꼰대 같았지만 사실 이거
그리고 또 다음 질문으로는 가장 좋아하시는 브랜드가 있으신가요?
네네. 네네. 아, 저는 요즘에 오라리 바지 입고 비커 같은 데 가서 아우터 같은 것도 입어봤는데 진짜 질이 좋은 것 같고, 요즘에는 오라리가 정말 좋은 것 같은데 너무 비싸서 어, 조금 조금 내가 사고 싶은데 사기에 조금 애매한 그런 느낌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집에 옷이 많은 게 아페쎄인 것 같아요.
어, 그죠. 사악한 가격이죠. 어, 네네네.
아페쎄는 그 뿌띠 스탠다드 바지? 그것도 정말 많이 입었었고, 뭐 니트나 아우터 같은 경우에도 여기 압구정 로데오에 할인 매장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 아페쎄를 좋아했는데 그게 집 근처에 생겨서 아페쎄 옷들도 저는 질이 개인적으로 좋고 핏감도 저랑 맞는 것 같아서 아페쎄 옷을 제일 많이 갖고 있고 즐겨 입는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아페쎄는 한 십 년 입으셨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예전에 조금 이제 저 얼라일 때, 어릴 때부터 조금 무리해서 그때 뭐 저기 뭐야 밑에 단 접으면 살짝 나오는 아페쎄 그 시그니처 또 그런 거 좋아가지고 시작했었는데, 지금은 워낙 다양한 옷들 너무 튀지 않은 게 많아요, 아페쎄는.
어,
그 다음에 콜라보도 적당히 많이 하고 이러니까 뭐 칼하트랑도 하고 뭐 많이 하니까, 그래서 아페쎄는 사놓으면은 어, 유행은 잘 안 타지 않을까?
그죠. 그죠. 거의.
예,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이제 평소에 이제 스타일링 하실 때 어디서 참고를 하시나요?
네. 보통 촬영 끝나고 집에 가서 쉴 때 이제 뭐 애기 재우고 그러면은 유튜브 보면서 제일 많이 참고하는 것 같고, 어떤 키워드만 내가 검색을 해도 사실 쫙 영상들이 많이 뜨니까, 그다음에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착장 영상들을 제가 볼 수 있고 거기서 판단을 쉽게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게 브랜드 소개로 이어지고 뭐 제품을 살 수 있는 뭐 장소도 다 제공이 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유튜브에서 제일 많이 참고를 하는 것 같아요. 제일 요즘에 많이 참고하는 게 옷도둑 임꺽정.
아, 좋은 채널이죠.
옷도둑 임꺽정을 제일 많이 보고 있어요.
좋은 그럼 약간 옷을 입으실 때 뭐 누구를 따라 입을 수도 있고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럴 때 어떤 패션 롤모델 같은 게 있으신가요?
딱 정해진 롤모델 같은 건 없고, 저는 뭐 이 사람 이렇게 따라 입어야겠다 이것보다는 어떤 그냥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따라하고 싶은 것들이 많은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오토바이 타는 오빠들, 바이커들이라고 하나?
음. 아,
그런 류의 옷들을 좋아하는데, 또 너무 막 가죽에 막 부츠에 크로마츠 끼고 막 이런 거는 제 패션 지론엔 조금 어긋난, 어긋났다기보다 너무 과한 건 싫어요. 그러니까 색깔 튀는 거 싫어하듯이 너무 어떤 과한 착장이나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는 예를 들면 뭐 지프차를 타는 남자들, 아니면 뭐 바이크를 타는 남자들, 조금 뭐랄까 조금 거칠고 그다음에 밀리터리 기반의 어떤 이런 스타일들을 좋아해서 어릴 때부터 카키색 옷 많이 입고 베이지색 뭐 이런 거 좋아하고 검은색 좋아하고 그랬던 것 같아서, 그래서 누구가 롤모델이라기보다 어떤 그런 류의 라이프 스타일을 영위하는 사람들의 스타일을 많이 보고, 심지어 그래서 예전에는 막 지프차도 구매해서 탄 적도 있고, 지금 오토바이도 관심이 있고, 그렇게 선호하는 것 같아요.
어, 어, 아, 네. 남자들은 군대를 갔다 와도 밀리터리를 좋아합니다.
그렇지, 네.
그러면 이제 패션, 그러니까 겉으로 보여지는 부분이죠.
네.
그런 것들이 얼마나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정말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제 시각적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사실 옷 꾸미고 다녀서 나쁠 거 없잖아. 굳이 나쁜 게 있다면 좀 주머니 사정이 조금 빡세진다, 뭐 그 정도인데, 뭐 예를 들면 미팅을 가거나 아니면은 뭐 나중에 결혼 전에 상견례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진짜 처음 보는 사람들을 만나거나 하는 이런 자리에서 그 사람의 외관을 보고 평가가 되는 게 대부분이고, 뭐 물론 뭐 이런 말투나 생각도 중요하겠지만 정말 일차원적으로 딱 봤을 때 보이는 게 아웃핏, 그 어떤 그 사람의 외관인데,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웬만하면은 막 슈퍼 갈 때 이럴 때까지 꾸미진 않지만 그래도 가까운 거리를 나가도 그나마 조금은 신경을 쓰는 그런 편이에요.
첫인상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꺽정씨 처음 만났을 때 옷을 깔끔하게 입고 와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신경 좀 썼습니다.
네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사진작가님으로 모셨으니까 짧고 얕게나마 직업에 관한 인터뷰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사진작가가 되려고 결심하신 계기나 뭐 그런 게 있나요?
제가 어릴 때부터 그 방송반이었는데 이제 영상 찍고 사진 찍고 이런 거에 흥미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어떤 거에 흥미를 느끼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어린 나이에. 근데 어, 이런 거 재밌다 한번 만들어 보니까, 그래서 이제 대학교도 사진학과를 진학하게 되고 하다 보니 뭐 알바하거나 뭐 이런 것도 사진 쪽 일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넘어왔던 것 같아요, 일로.
어떻게 사진작가가 되는지 궁금한 사람들도 있을 거잖아요.
네.
젊은 친구들 중에서.
네.
그 사람들한테 이제 어떻게 하면 사진작가가 될 수 있다, 이런 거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음. 사진 작가라는 게 사실 너무 넓은 의미인 것 같아요. 뭘 사진도 카테고리가 많이 나눠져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사진은 관심이 있으면은 접근하기 쉽잖아요.
그렇네요.
사실 많이 경험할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사진도 어떤 사진을 찍고 싶냐를 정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 내가 뭐 풍경을 찍고 싶을 수도 있고 사람을 찍고 싶을 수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어떤 사진을 찍고 싶고 내가 잘 찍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한번 해보고, 관련된 업장에서 뭐 스튜디오가 됐건 브랜드가 됐건 일을 한번 해보면은 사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빨리 판단이 쓸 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본인이 관심이 있는 쪽에 일을 해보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 결정하기가 쉬워질 거예요.
이제 이 일을 하시면서 가장 보람찼던 순간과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예전에 스튜디오 운영에서 제일 좋았던 거는 이제 클라이언트들이 만족했을 때죠. 사실 어, 너무 좋다, 또 너한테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가 사실 가장 큰 칭찬이자 가장 큰 보람인 것 같고요. 그리고 힘들었을 때도 클라이언트들이 <laughs> 예, 뭐 예를 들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 마음에 안 들어 하거나 혹은 뭐 여러 경우가 있어요. 사업을 하다 보면은 뭐 결제가 안 될 때도 있고 뭐 정말 말도 안 되는 걸로 컴플레인이 들어올 때도 있고 하는데, 이제 그런 순간들이 힘들긴 한데 그 또한 그냥 이렇게 제가 일을 하는 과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예전에는 그런 걸로 막 상처도 받고 많이 힘들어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그럴 수 있다라고 하고 넘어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떤 이런 스튜디오를 운영하는 게 정말 기분 좋음과 기분 언짢음의 <laughs> 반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이제 실장님만의 사진 씬이잖아요. 이 바닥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철학이나 무기 같은 게 있나요?
네. 일단은 꺽정씨 구독자 중에 사진에 관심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서 어떤 자기가 앞으로 미래를 전개함에 있어서의 저의 어떤 노하우나 팁을 설명해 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렇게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사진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그거를 계속 그냥 관심이 있다 정도로 생각하고 좀 찾아보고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내가 겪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면 뭐 의류에 관심이 많아서 뭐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가서 일을 하면 돼요. 해보면 되고 접해보면 되고, 조금 힘든 순간이 항상 와요, 초반에. 근데 그런 거 잘 버텨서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은 한 일 년만 해도 이게 내가 앞으로 밀고 나가도 되겠다, 혹은 여기서 멈춰야겠다라는 판단이 서니까, 그런 자기가 관심 있었던 거를 직접 몸소 체험해보고 경험해보는 게 저는 진짜 좋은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엔 당연히 혼자 스튜디오를 시작해서 직원도 없을 때 정말 혼자 모든 걸 해내가면서 되게 힘들어하고 했었는데 그냥 그렇게 시간이 흘러갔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다 보니까 한두 명 직원도 생기고 일도 많아지고 그렇게 해서 지금 얼레벌레 이 자리에 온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꾸준히 관심 있는 거에 많이 지치지 않으면은 파고들면은 되지 않을까? 제가 꺽정 씨한테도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점점 오래 되지 않았지만 본인이 관심이 있고 여기서 이렇게 막 유튜브 작업하고 촬영하고 이게 괴롭지 않고 재밌으면 한번 꾸준히 해봐라, 그럼 성과가 있을 거다라고 얘기한 게 같은 맥락이에요. 어, 그래서 꾸준해라. 아, 너무 꼰대 같았지만 사실 이건 진리예요.
네, 그럼 이제 지금 종사하고 계시는 사진작가라는 직업의 장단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장점은 모르겠어요. 저는 사진이 재밌으니까 이거 찍고 이런 그림을 만드는 게 재밌어요. 재밌고 내가 어느 정도 이거 이해도가 높아지는 순간이 되면 뭐 창작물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결국에는. 그래서 그런 걸 만들어내는 희열? 이런 게 있고, 단점 같은 경우에는 어 뭔가 내 결과물을 평가받을 때 엄격하게 기준이 있거나 정해진 답이 없잖아요. 그런 것들은 그래서 누가 예쁘다고 하면 예쁜 거고 안 예쁘다고 하면 안 예쁜 거예요. 어떤 그런 기준이 모호하기 때문에 그 남들이랑도 생각이 다르고 하기 때문에 그런 기준이 다른 거에서 오는 조금 혼동이 있죠. 이제 그런 건 어떻게 보면은 단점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창작하시는 분들이 다 갖고 계시는 그런 장단점 같네요.
그렇죠. 뭐 노래하는 사람이건 연기하는 사람이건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냥 정답이 없는 거니까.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제 사진 쪽으로 진로를 희망하는 후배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본인이 어떤 사진을 하고 싶냐를 정해서 어떤 걸 잘할 수 있냐를 정해서 가는 게 정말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 뭐 사람도 찍고 제품도 찍고 하지만 한 번 더 내가 사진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처음의 순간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면은 뭔가 하나에 더 집중하고 싶어요. 내가 진짜 제품만 찍는 사람이 되겠다, 아니면 웨딩만 찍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베이비 촬영만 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잘하고 좋아하는 게 뭔지 정확히 파악을 해서 그거에 대해서 깊게 공부를 한번 해서 나아가는 게 정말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지치지 말고 어, 공부 많이 해야 돼요. 사진도 정말로 공부 많이 해서 준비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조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histyle 에피소드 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거물 게스트 윤규상 실장님 인스타그램 아이디도 밑에 띄워드릴 테니까 팔로우도 많이 해주시고요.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개인 계정, 스튜디오 계정.
아, 스튜디오 계정도 네, 두 개 띄워드릴 테니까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옷도둑 임꺽정.